안녕하세요, 로키입니다. 자, 오늘은 자, 제가 어떤 덱, 제가 얼마나 덱이 강해졌, 자, 오늘은 제가 얼마나 잘 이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에실라. 보이대 에실라.
난 진정한 duelist가 되겠어.
오, 이렇게 나왔군요.
나랑 겨뤄보지 않겠어? 듀얼!
듀얼이다.
내 차례야. 자, 간다.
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내 차례는 끝이야.
다 좋은 카드네요.
내 차례야.
아니다, 이상한 카드.
드로우한다.
아우, 이게 나와. <laughs> 어, 자, 그러면 일단은 얘를 막 발동!
카드 패에서 필드 마법 발동.
잠깐만. 필드마법 발동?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두겠어.
한 집어넣고, 카드 더 집어넣고,
카드를 뒤집어놓고 배틀!
제가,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야. 드로우!
어?
부탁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을 하겠어. 부탁해.
어, 아이고, 아이고야.
몬스터로 공격! 부탁해. 몬스터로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내 차례야. 드로우한다.
와이번 전사, 오, 괜찮네요. 괜찮군요.
아싸!
음, 이렇게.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와이번 전사 소환, 마법 카드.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마법 발동!
이렇게 얘를 다시 되살, 되살리고, 와이번 전사로 공격.
좋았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
난 아직 괜찮아.
할 마친다.
차례를 마치겠어.
어디 보자.
이 필드 방법이 그렇게 완전히 좋진 않네요.
드로우!
상대한테도, 상대 몬스터한테도 그 효과를 분유하니까.
바로 이 카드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
아, 이, 제가, 이, 그냥, 이, 얘도 전사적.
부탁해. 몬스터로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야스 전사적, 야, 이상하게. 음, 아니, 예능 거인이 야스, 야스 전사족이었어요?
몬스터 카드를
어디 봐도 그냥 야스족 아니에요?
배틀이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여러분, 어디 봐도 야스, 그냥 야스족 아닙니까?
난 아직 괜찮아.
어디, 눈이 하나밖에 없고, 완전, 야,
차례를 마치겠어.
어디 보자.
완전 김,
내 차례야. 드로우!
거인, 거인 같은 데 많이 쉽게 나오죠.
어, 바로 이 카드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입이 들고,
배틀! 부탁할게. 몬스터로 공격!
캐리지.
있어! 몬스터 효과
오, 펜서리어.
내 차례는 끝이야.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군요.
드로우한다.
자, 카드 뽑고, 지금 이게 나오네. 음, 펜서리에서,
간다. 칠흑의 표범전사 펜서워리어!
배틀이다.
자, 공격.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
이렇게. 제 에이치피가 상대보다 많으니까
차례를 마치겠어.
어디 보자.
상대는 제 에이치피를 경험하기 조금 힘들겠는데요.
드로우!
그 공격력이 다, 다 소백이 눈, 못 넘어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저 이거 아, 또 베이비 드래곤이야.
드로우한다.
왜 이렇게 베이비는 나와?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두겠어. 배틀!
공격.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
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칠흑의 표범전사 팬서 워리어로 공격! 흑표범 질풍배기!
질풍배기. 이렇게.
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제가 요즘에 포켓몬 영상은 너무 잘 안 올리죠?
차례를 마치겠어.
음, 그때 일 부도 다 안 찍었는데 요즘 다 찍고 끝나고 시간 남으면 찍겠습니다.
어디 보자. 내 차례야. 드로우! 부탁해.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물론 제가 하고 싶을 때.
내 차례는 끝이야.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어, 치사하다고요?
드로우한다.
에이, 뭐 어때요? 제 영상인데.
붉은 눈의 흑룡! 초희귀 카드라고! 배틀이다! 가라 붉은 눈의 흑룡! 어둠의 불꽃탄!
그래도 뭐 저도 영상을 좀 많이 업로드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만만치 않은 걸.
좋았어. 내 차례는 끝이야.
어쩌면 좋지? 드로우! 덤벼!
아, 제가 시간을 많이 안 쓰는데요. 이게 한번 잘못되면 제가,
이게 내 진짜 실력이라고. 드로우!
제가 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이게 뒷면 나오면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이다!
마지막.
이제 넌 끝이야! 가라 붉은 눈의 흑룡! 어둠의 불꽃탄!
자, 오늘은,
나의
어떠냐?
오늘은 그만 끝내겠습니다. 그럼 안녕.